오늘은 툴룸과 코바, 세노테로 가는 투어를 갈 예정입니다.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툴룸은 그 카리브해 연안의 절벽의 경관으로 유명한 곳이라네요. 그 절벽 끝에 성이 있다는데 어떤지 한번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코바는 툴룸과 완전히 다른 형태의 밀림의 도시랍니다. 우거진 밀림 속에 있는 마야의 도시인데 한때 한 수천 명의 주민이 살았다고 그러네요. 어떤지 궁금합니다. 지금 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곧 차가 오겠지요.
Y la Quinta Avenida, ¿estamos de acuerdo? Bienvenidos sean todos ustedes. Necesito la atención de todos ustedes. I need everybody attention. Tengo la atención de todos.
툴룸에 도착했는데 별도로 세금을 내야 된답니다. 1인당 415페소, 3만 한 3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민대에서. 툴룸에 왔습니다. 이 사람들은 동물 가지고 사진 찍고 돈 달라고 그러는 사람들.
啊，你好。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세요. 아이가 카트리나. 이제 뼈만 남아있는데 가슴은 그대로 있습니다. 정말 겨울인데도 날씨가 너무 뜨겁고 걸어서 가긴 너무 힘들겠다. 해변으로 가고 있습니다. 절벽에, 카리브해 안에 절벽에 있는 성이 유명하다고 하는데 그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기 도마뱀이 있습니다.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이 지금 이구아나랍니다. 이구아나. 완전 돌하고 똑같이 생겨 잘 구분이 안 된다. 구분이 안 돼. 여기 지도자의 집이었답니다. 저 위에 이구아나가 지금 있다. 아, 저 그 돌 같은 게 세워진 저게 저 밑에 무덤이랍니다. 무덤. 저것이 성이랍니다. 성.
Se le conoce como el castillo. Atrás está ya el acantilado, la vista al mar Caribe.
저 뒤쪽이 절벽이고 여기가
We know as the castle. This was the main structure of Tulum.
바다입니다.
En los tiempos antiguos por los mayas de Tulum, como una forma de faro unidireccional. Okay. At night, when they were returning in the ancient times, the Mayas, they were returning in the wooden canoes. 500 meters straight ahead.
Temple 이랍니다. Temple.
Amigos, mira, aquí vemos un ojo.
여기가 카리브 해안입니다. 와, 저 밑에 바다 봐라. 멋지네. 여기에 있는
조금 저도 누워있다.
Castle. 어디?
여기 계단에.
이 성이 포인트라네. 저기도 이거 하나 있네.
오,
끝내주네. 코바에 왔습니다. 코바는 거대한 밀림 속 도시입니다. 마야인들이 그 당시 한 수천 가구가 이 밀림 속에 살았다고 그러는데, 마야인들의 공놀이 장소인데 발과 손으로는 사용 못하고 어깨와 몸과 엉덩이로 사용해서 저쪽으로 공을 넣는 게임이었답니다. 참 신기하다. 몸을 어떻게 저렇게 그렇지, 손발을 사용하지 않고. 터키.
터키. 아닌데.
칠면조, 칠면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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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키.
오케이. Vamos.
와.
<laughs> 이 가까이서 이러네, 이놈이.
<laughs> 오, Bonito.
응? <laughs>
No sé si están regresando para.
오케이, vamos. 그런데 지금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180페소 주고, 그러니까 얼마야? 8, 지금 15,000원 정도 되네. 14,000원? 아, 편하긴 편하다.
두 번째 공놀이 하는 장소랍니다. 모여가 놀고 뭐 그랬던 모양이지. 공으로. 전망대. 아, 올라가지는 못한다고 이 사진만 찍으라네요. 이 전망대. 많이 깊은 숲속에 있다. 모치몰이랍니다. 이쪽 유카탄 반도에서 가장 높은 건축물이라고 하는데 42m 정도 된다고 하네요. 지금 안전 문제 때문에 올라가지는 못하고 관람만 할 수 있습니다. 앞에 자전거 끌고 가는 사람 보니까 진짜 힘 많이 들겠다. 좀 미안하네. <laughs>
미안하다고 이 사람 맞벌이가 되나요?
맞아.
<laughs> 야, 올라!
야.
올라! <laughs> 오, 따라간다.
아니, 막 싸우라 그러네.
싸우라고? 어머!
어, 봐라. 막 싸우라 그래.
올라!
점심은 뷔페로 지금 먹고 있습니다. 뭐 닭고기하고 채소하고 뭐 이렇게 나온 것 같네요.
Called Ixchel, the belong of the Mother Earth. Necesitamos pedirle permiso al universo. We need to ask him permission to the universe. De allá proviene la felicidad de cada persona y cada familia.
Bey úuch u taalo'ob waye', bey xan ka suunak tu lu'umo'ob, yuum bo'otik.
El humo lo pueden atraer con ustedes porque es limpia del cuerpo y la conexión de smoke.
Kelen Yuum, in nak'tik buut uti'al u ch'a'ik tin láak'o'oba'. Nojoch Yuumtsil, ti'al a kanáantiko'ob tu kantuuk'il lu'um.
Je'el buka'aj ja'ab
ka síiken ti'obe' teech ku bin a xi'iko'ob tu yotocho'ob yéetel ki'imak óolal yéetel yaakunaj, nojoch Yuum.
오늘은 세노테 아술이라는 곳에 가려고 합니다. 버스 타는 곳에 오니까 바로 버스가 있어서 지금 탔습니다. 버스가 사람이 다 차야 출발한다는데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꽉 찼어? 어, 오케이. Ya, no, vamos. 플라야 델 까르멘에서 20분 만에 세노테 아술 도착했습니다. 먼저 이곳에서 샤워를 하고 세노테가 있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이것도 조그만 세노테구나. 아, 바닥이 훤히 다 보이네. 조그만 세노테. 오, 꽤 넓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조그만 세노테가 있고, 연못이 있고. 우와, 이쪽에 보인다. 자, 여기가 우리가 놀 세노테입니다. 사람들이 지금 많이 있네. 이야, 그렇습니다. 이쪽에도 있고, 얘는 좀 얕고, 얘는 아주 얕고.
Bari fotoğrafçı bulalım. Ama hazırlansınlar, fotoğrafçı
저기는, 오, 저기는 이제 뛰내리는 데네. 어우, 바닥이 뻔히 다 보인다. 작은 고기들이 막 있네요. 아, 좋다.
느낌 좋은데.
좋아. 가렵다, 가려워.
간지럽, 간질간질하지.
엄청 많이 오네.
<laughs>
아, 가려워. 인생이들 왜 왔니? 아,
No, me da una cosquilla increíble.
아, 정말 좋다.
그래 앉아서
응? 좋지. 쟤 한번 찍을래? 세노테 아술에서 만들어 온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 아침에 급하게 하나 만들었지.
잘 만들었습니다. <laughs> 우리 싹힘.
와, 완전히 정글 속에 있네. 그지? 너무 좋다.
다리가 시커멓네.
오, 여기 이구아나가 있네.
오,
이구아나.
다리가 시. 왼쪽에 있다. 아까 걔는 왼쪽에 있고. 걔는 도망가지 않아? 가까이 가도 도망 안 가나?
군데군데 이렇게 다 저쪽하고 연결되네. 저쪽하고 이렇게.
물이 있어.
뭐가 떨어진다. 저도 있잖아. 세노테가 이렇게 조그만 웅덩이들이. 깨끗하다, 물이. 정말 깨끗하네.
우와, 물이 난 노랗고.
이파리가
말도 노랗고.
까만, 검은 것도 있고.
것도 있고 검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 뭔가 줄까 싶어가지고 지금 막. 아니다, 여기 처음 들어온 데다.
진짜?
<laughs> 처음 들어온 데.
아, 맞네.
<laughs> 나는
맞네.
한 바퀴 돌아온 거야, 지금 우리가. 의자가 신기하다. <laughs> 세노테 갔다가 가까이에 좋은 공원이 있다 그래서 와봤는데 파르케 라 세이바라는 공원입니다. 진짜 어우, 완전히 많이 우거져 있네. Buenas tardes, actividad para niños. 오늘이 와, 진짜 공원 진짜 좋네. 어? 공원이 그 도심인데 좀 밀림 속인 것 같아요. 세노테 같이 걸래. 오, 시원하대요. 와, 카페테리아다. 아, 이런 카페도 있고. 어, 좋다. 사람들 모임 가지고 있다. 한여름 더울 때 산책하기 딱 좋네. 좀 앉았다 갈까? 아, 진짜 완전 정글이다. 와, 정말 하늘이 안 보인다. 와, 짠. Dígame algo.
Hola.
Hola. Ya. Viva Corea.
Hola, Corea.
Viva México.
Viva México.
Ya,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Ya.